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트롯 요정의 저력 스타 랭킹 트롯 2위라는 이렇게 된 제목으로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스타 랭킹 스타 트롯 여자 랭킹 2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유진은 지난 3일 오후 3시 1분부터 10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랭킹 투표에서 18,160표를 획득해 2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50,940표를 얻은 송가인이, 3위는 15,336표를 얻은 김다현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편 스타랭킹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 투표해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입니다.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전유진 가수는 64주 독보적인 연속 2위를 차지를 했었는데요. 3위는 계속 홍자가 차지를 했었는데 이번 주는 김다현 양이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투표에 참여하셔서 상위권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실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